다닐 때는요, 간첩이 와가지고 제일 무서운 데가 어디냐고 보니까 딱 지나가다 보니까 왕대포집 써있더래. 그래서 이게 대포집인 줄 알고 되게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진짜 대포가 날아가는 줄 알고. 뭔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 넘겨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요, 창원 이번에 여기서 간첩 잡았죠? 간첩 잡았죠? 지금 우리가 다 잡아드려야 돼. 지금 여러분 자유마을이 일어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지금. 다음에 넘겨서 보십시오. 다음에 넘겨보세요. 이게 부산에서 인민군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되겠어요? 대한민국입니까? 이게 북한입니까? 이래도 잡지 못하도록 전부 다 법을 뜯어 고쳐놓은 거예요. 삐라 뿌리지 말라고 그러니까요. 북한에서 한마디 하니까 문재인이 그냥 삐라 못 뿌리게 하고 미국이나 프랑스에다가 왜 못 뿌리게 했냐고 그 보고 오는데 거기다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렇게 발라놨대. 그게 여러분 문재인 정권이야. 이래도 되겠습니까? 아니 그런데 도대체 우리나라 국민은 뭘 보고 그를 지지하냐고. 다음에 넘겨보세요. 이게 홍대 북한을 체험하도록 주점을 만들어 놓은 거. 그 다음에 또 넘기세요. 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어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 충북 도청에다 어린이 홈페이지다가 중국 애들이 입는 인민군 해방국 소방관 중국 공안부 복장을 딱 입혀서 이걸 해놓은 거예요. 이게 여러분 대한민국이냐고. 친중국몽 할 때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중국 복장을 그대로 입혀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보면 도로교통 어린이 포스터에도 이게 바로 중국 공안부 복장을 딱 입혀놓고 우리 아이들이 중국 애가 돼버렸어. 됩니까 이거? 그러니까 자유마을이 일어나야 돼, 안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명감을 가지고 조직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다음에 넘겨서 보세요. 넘겨보세요. 야, 이게 서울 중구도요. 이게 서울 교사 노조들에 의해서 뭘 하나 하려도 할 수 없게 만들어놔요. 이 좌파 애들이 전부 다 방과후 학교를 장악해가지고 1시간에 3만 원씩 받아먹는데 4시간, 6시간까지 해요. 그런데 수업을 간섭할 수 없고요. 무슨 커리큘럼을 짜가지고 가도 간섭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데 가서 동성애법을 가르치고 애들한테 성교하는 법을 가르치고 구강성교를 가르치고요. 수간을 가르쳐요. 짐승하고 교제하는 법을 가르쳐요. 되겠습니까? 이게 나라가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이런 걸 왜 우리 국민이 못 깨닫냐고요? 지금 나라가 이 꼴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마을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자, 넘겨서 보세요. 넘겨서. 자, 여러분 이게요, 경기도 양주 고등학교의 인공기가 딱 흑판 위에 달려있는 거야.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이요 지금이요. 애들한테 완전히 북한을 가리키고 앉았더라고요. 미국 나가고 지금 대한민국이 적화되기 직전이야. 이걸 왜 못 깨달아? 그래서 자유마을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저께 전 목사님한테 이렇게 갖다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나라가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바뀌었다 설명할 수 있는 그림 사진 중심으로 책을 만들어서 뿌려줄 테니까, 줄 거죠 목사님? 뿌려줄 테니까 그거 갖고 설명해서 사인 전 국민 다 받아야 돼. 사인 다 받아야 돼. 우리가 이제 뭉치면 됩니다. 다음에 넘겨서 보십시오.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민족끼리 이렇게 다 넘기시고 가지고 또 넘겨주시고, 자, 이렇게 전교조 창립선언문에 보면 전교조는 북한을 옹호하고 있어요. 북한을 옹호하고 있어요. 되겠습니까 이거? 다음에 넘겨서 보십시오. 교육이 전교조의 교육 이념을 보면 완전 이게 북한 교육이에요. 북한 교육. 다음에 넘겨서 보십시오. 마을 방송국 언론까지 장악하고 있어요. 또 뭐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기 가서 이거 안 된다고 하니까 막 데모하는 거예요. 또 넘겨보세요. 마을 방송국에 가서 지금 하고 있는데 농촌까지 지금 퍼져서 저 하부 조직까지요. 새빨갛게 다 장악돼 있어요 지금. 마을 마을마다. 근데 이거를 교회 목사님들이 모르고 있다니까요. 교인들도 몰라, 장로님들도 몰라. 그러면서 맨날 맷돌 기도만 하는 거야. 주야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죄인들 오면요 그 사람들부터 목이 제일 먼저 나가. 이게 일어나야 돼요. 교회가 일어나야 돼. 그 다음에 일어나서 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